일어나시겠습니다. 이 땅의 성가 1번을 부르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제4주일 성탄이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clears throat> 또한 오늘 미사 중에 오늘 세례를 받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고 첫영성체를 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고 주님을 처음으로 모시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또한 축하드리며 또한 주님께서 이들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천사의 아뢰므로 성자께서 사람이 되심을 알았으니 성자의 수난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은총을 저에게 내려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의 제1독서가 봉독됩니다.
미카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 에프라타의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부족들 가운데에서 보잘것없지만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릴 이가 너에게서 나오리라. 그의 뿌리는 옛날로 아득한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러므로 해산하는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까지 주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리라. 그 뒤에 그의 형제들 가운데 남은 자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돌아오리라. 그는 주님의 능력에 힘입어 주 그의 하느님 이름의 위엄에 힘입어 목자로 나서리라. 그러면 그들은 안전하게 살리니 이제 그가 땅끝까지 위대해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자신이 평화가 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주소서. 당신 얼굴을 비추소서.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귀를 기울이소서. 거룩들 위에 좌정하신 분, 광채와 함께 나타나소서.
당신 권능을 떨치시며 저희를 도우러 오소서. 만군의 하느님, 어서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고 이 포도나무를 찾아오소서. 당신 오른손이 심으신 나뭇가지를, 당신 위에 키우신 아들을 찾아오소서. 당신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게, 당신 위에 키우신 인간의 아들에게 손을 얹으소서. 저희는 당신을 떠나지 아니오리다. 저희를 살려주소서. 당신 이름을 부르오리다.
오늘의 제2독서가 봉독됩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께서는 제물과 예물을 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저에게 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당신께서는 기꺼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제가 아뢰었습니다. 보십시오, 하느님. 두루마리에 저에 관하여 기록된 대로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제물과 예물을, 또 번제물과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당신께서는 원하지도 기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들은 율법에 따라 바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보십시오. 저는 당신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것을 세우시려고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것을 치우신 것입니다. 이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바쳐짐으로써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일어나시겠습니다.
보소서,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clears throat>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우리 오늘 <clears throat> 미사 중에 세례를 받고 우리 첫영성체를 하는 모든 분들을 또한 우리 축하드립니다. 우리 축하하는 박수 한번 주시죠. 저는 <clears throat> 제가 86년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저는 대학생이었습니다. 군대도 갔다 오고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대학교 3학년으로 합학을 했을 때 제가 세례를 받기 위해서 교리를 다녔습니다. 저에게 교리를 가르쳐 주신 분은 신부님이셨는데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강마테오 신부님께서 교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강마테오 신부님은 교리 때 항상 수단을 입고 오셔서 단추가 잔뜩 달려있는 그 옷을, 새카만 것을 입고서 교리를 가르쳐 주셨는데, 저는 <clears throat> 그 신부님이 교리를 할 때 제가 교리를 들으면서 저는 머리에서 쥐가 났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씨나라 까먹는 소리냐. 하느님에 대해서 하느님 창조에 대해서 무슨 <clears throat> 성사에 대해서 이런 걸 하는데, 제가 대학교를 다녔는데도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지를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정말 이게 도대체가 철학도 아니고 문학도 아니고 도대체가 이게 도대체 <clears throat> 사회학도 아니고 도대체 이게 갈피를 제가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그때 공부를 경영학을 전공하고 있었기 때문에 도대체 이게 저에게 무슨 소린지를 감을 도대체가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그것이 어떤 영에서 온 얘기인지를 알아듣지 못했기 때문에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리를 받을 때마다 항상 교리를 끝나고 그날 집에 가서 건성으로 제가 이해가 안 되니까 뭐가 이렇게 차단된 것처럼 그러는데 집에 가서 잠을 자면 꼭 그날마다 꿈을 꿨어요. 그 꿈이 굉장히 끔찍한 악몽 같은 꿈이었습니다. 꿈을 꾸면 제가 꿈속에서 제가 넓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옛날의 길, 지금처럼 포장된 길이 아니라 포장되지 않은 신작로, 시골길을, 넓은 신작로 길을 제가 가고 있는데요. 그 길에 뭐가 있냐면 뱀이 수도 없이 죽어서 이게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제가 그 길을 혼자 가야 되는 겁니다. 제가 그거를 안 밟으려고 이렇게, 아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막 진땀을 막 그냥 그 뱀이 한 마리만 썩어도 어때요? 냄새가 진동을 하죠. 그런데다가 너무너무 모습도 끔찍해서 제가 그걸 갔다 오면 꿈을 꾸고 나면 진땀을 흘리고 그리고 깨어나서 아, 이상하다. 나는 평상시에는 꿈을 제가 기억하지 못합니다. 평상시에는 꿈을 꾼 때가 너무나 적어요. 그런데 교리만 갔다 오면 그날 똑같은 꿈을 맨날 꾸는 겁니다. 6개월 동안. 6개월 동안 계속해서 똑같은 꿈을 벌써 한 달에 적어도 4번 교리를 가야 되잖아요. 6, 4, 24, 그 20번을 내가 그 꿈을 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오늘, 아니, 오늘도 또 교리 갔다 오면 또 이 거지 같은 꿈을 또 꾸겠구나. 그랬는데요. 제가 영세를 받고 나서 그 꿈이 싹 없어졌어요. 아, 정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그랬는데요. 제가 그 꿈을 이해한 것은 제가 나중에 신부가 된 후에 나중에 그 꿈이 뭔지를 제가 알아들었어요. 왜 나에게 도저히 잊히지 않는 그 꿈을 주님께서 반복해서 나에게 주었을까? 제가 사제가 되어서 제가 악령에 들린 사람들을 계속 만나면서 제가 가는 곳마다 그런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되면서 아, 그것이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처음서부터 길이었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세례의 은총은 우리들 모두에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이고 하느님 그분 자체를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례를 받는 것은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돈으로도 내 재산을 다 주고도 내 생명을 바쳐서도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하느님의 무한한 우리들에 대한 사랑으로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성령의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하느님께서 주시는 무한한 사랑이요, 하느님의 완전한 사랑이요, 하느님의 순수한 사랑이고, 또 뭐죠? 여러분 어저께 피정했는데 아시죠? 하느님의 변함없는 사랑이고 하느님의 진실한 사랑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우리는 하느님의 영원한 생명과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세례를 받는 여러분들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clears throat> 복음에서 <clears throat> 마리아는 아기를 천사를 통해서 아기를 잉태한 후에 마리아는 자기의 사촌 언니 엘리사벳을 찾아 유다 산골로 여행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의 사정으로 보면 마리아는 <clears throat> 살던 그 나자렛이라는 마을에서 <clears throat> 요셉과 함께 동행을 해서 유다 산골까지 가는데 약 직선거리로 갈 수가 없어요. 유다 산골에서 사막